방금 5화를 리뷰할 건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닭가슴살 테라커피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Bronchoscopy, 기관지 내시경. 차은우님이 눈물 흘려도 좋아했겠지. 차은우님이 웃으면서 눈물 흘려도 좋아했을 거고 야구장 간 모습만 봐도 좋아했을 거예요. 소개팅녀가 아, 저 뭐 아이돌 좋아하세요? 저 잘 몰라요. 당연히 모른다 하죠. 제가 거기서 뭐 르세라핌이라 하겠어요? 아일릿이라 하겠어요? 뭐 뉴진스라 하겠어요? 네, 에스파는 뭐 아이브라고 하겠어요? 이제 소개팅녀가 아, 전 차은우 좋아해요 이러면은 아, 차은우요? 어, 네. 아, 네. 차은우 아이돌 이야기하는데 차은우 좋아한다 이야기해버리는 건 엄마 좋아해요? 그럼 그급 아니야? 아, 저 뭐 엄마 좋아하세요? 아, 예, 엄마 좋아하죠. 예, 뭐 어쩔 거야. 엄마 좋아하겠지. 엄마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? 저 차은우 좋아해요. 예, 바로 그냥 흘려버리기. 예, 소개팅녀가 딱 갔는데 아, 저 차은우 좋아해요. 저 차은우가 이상형이에요 하면 뭐지? <laughs> 뭐 잘못 나왔나? 왜 이렇게 어깨에 팔을 올려요? 열받게. 그러니까 싸움이 상관없어. 남사친 여사친 사이에서 팔을 올린다. 바로 그냥 귀찮. 바로 그냥 탁 쳐서 laceration, human bite. 앙! 근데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팔을 올린다? <laughs> 마음 한구석에는 어장이겠지. 어장일 거야. 어장이었어. 그 결과 어떻게 된다? 어장이었어. 저렇게 한다고 해서 비타민 D 안 생깁니다. 햇빛이 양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일조량에서는 한 여름만 생기고 이런 가을에서는 비타민 D가 안 생겨요, 여러분. 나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저도 이제 그런 적이 있었죠. 나름대로는 막 준비를 해. 뭐 이것저것 준비를 해요. 근데 준비를 하는 와중에 갑자기 뭐 현타가 딱 오거나 깨달아요. 나랑 얘랑 뭐 아직은 별것도 아닌데 사실 너무 오버하나? 내가 좀 너무 오버하나? 좀 그런가? 이렇게까지 하는 건 좀 그런가? 싶을 때 실제로 오버하긴 해. 그때 이제 멈추면은 어쩔 땐 좋고 어쩔 땐 안 좋아요. 저는 이 사람이랑 뭔가 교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오버를 했는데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이거는 개오버였던 거야. 그래가지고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사실이 누군가에게 상처일 수도 있다는 거지. 저도 이제 그런 순간이 꽤 있었죠. 아, 뭔가 something 이었나 했는데 그 여자분한테는 nothing 이었던 거지. 돌이켜보니까 그랬다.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폭스냐? 그건 아니지. 내가 멍청이던 탓이지. 눈치가 없던 탓이지. 근데 대부분의 사랑은 오버를 해야 이루어집니다. 정섭님이 늦게 와서 미안해, 이런 미안해란 말 하는 사람들이 인간성이 좀 된 사람들이에요. 뭐 준비했어? 아, 진짜? 이 정도면 사랑인데? 단 둘이서? 아, 이거 진짜, 아, 진짜, 아, 이때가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공식 썸녀 느낌, 공식 썸남인데 단둘이 어디 갔다. 그냥 대낮이잖아. 단둘이 술 먹은 것도 아니고.
근데 정섭 뭐 너 뭐 돼? 아 진짜 진짜 진심이네. 아, 근데 이런 경우에는 좀 서운할 수도 있겠네요. 자기는 선물이랑 편지까지 준비한 날인데 바쁜 와중에 밥도 못 먹고 발표 끝나자마자 신사 가서 선물 사오고 편지랑 갖고 다 준비한 와중에 다른 남자랑 산책한 이런 뭔가 좀 불편한 느낌이랄까? 아, 찌질해. 아, 정섭님 솔직히 말할게. 방금 또 물어본 건 조금 찌질한 느낌. 아, 근데 물어보고 싶어. 아, 정섭님 생각보다 좋아하네. 난 정섭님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세승님을 많이 좋아하는데? 이 정도면은 이게 이제 남자가 이럴 때 좀 많이 고민을 하긴 해요. 내가 이걸 물어봐도 될까? 물어보면 안 될까? 근데 결국 물어보게 돼. 궁금하거든. 근데 물어보는 순간 마초남에서 20살 찐따남으로 변해버려요. 저는 근데 항상 물어보죠. 왜냐? 애초에 저는 마초가 아니기 때문에. 좋았어? <laughs> 그러니까 정섭님은 서운한 거지. 그냥 내가 발표도 하고 끝나자마자 밥도 못 먹고 왔는데 여기는 막 다른 사람이 데이트했다고 하니까 괜히 서운한 거야. 사실 나 혼자 서운해야 되는 건데 어쩔 수 없이 상대방한테 서운한 게 있을 수 있어요. 준비한 내가 오버를 한 건데 감정 기복 한 번 더 물어본 이유가 남자분들이 진짜 제일 싫어하는 여자 감정 기복이거든요. 갑자기 뭐 하다가 사실 나 갈래? 이러면 저는 그냥 바로 기 들어와 있을 때 바이바이. 잘 가. 어떤 여자분이 나 감정 기복 심해요 라고 하는 게 뭐 명패가 아니야. 저 서울대예요 뭐 이런 느낌처럼 나 감정 기복 있어 몰랐어? 헤어지세요. 그런 여자분 만나지 마세요. 여자분들도 감정 기복 있어? 그 자랑 아닙니다. 나 감정 주체를 못해. 나 헤어지게 해줘. 딱 이거임. 아니 뭐 있는 건 되지. 챗GPT 마냥. 단둘이 술 먹는다고? 남사친이랑? 세승님 좀 그치. 아, 정섭님이 나랑 좀 맞는 스타일이네. 용우님은 이 자리에서도 다른 남자 이야기가 나올 때 다른 남자를 까진 않고 더 칭찬을 좀 플러스 해준 느낌이거든요. 단점을 말해서 내 가치를 올리는 것보다 동료들을 칭찬을 하는 게 제 가치를 더 올리는 일이더라고. 나는 그 사람의 이런 모습까지도 발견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서 나의 가치가 올라가는 느낌이더라고. 정말 싫은 사람은 아, 저랑은 이런 부분이 약간 안 맞는 것 같긴 해요 정도까지 말하고 그 외에는 웬만하면 다 칭찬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살짝 안 맞는 게 있는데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라고 하면 전 진짜 그 사람이 안 맞는 느낌. 아, 재영님은 진짜 잘생겼다. 재영님 진짜 잘생겼다. 재영님 진짜 너무 잘생겼다. 귀엽고 위트 있고 눈썹 진한 거 봐. 외모적으로나 커리어적으로 너무 괜찮은 사람인 걸 본인이 알아. 그래서 자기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인정한다든지 그게 되게 쉬워요. 왜냐? 난 다른 게 자신감이 있거든. 인생 네컷 약간 썸의 상징이죠. 저는 인생 네컷 찍으면은 사귀는 사이 아니면 썸이라 생각합니다. 남사친이랑 단둘이 인생 네컷 찍을 수 있다? 저는 남사친이랑 인생 네컷도 찍어요. 해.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정이 뚝 떨어지면서 아, 아, 네. 그러세요. Not my style. 단둘이 찍는다는 건 저한테는 이제 무조건 썸녀 등극. 아, 넌 내 썸녀입니다. 등극. 근데 그 사람이 원치 않을 수도 있겠죠. 아, 내려주세요. 제 사진 내려주세요. 내 사진 버려줘. 미안해요. 단둘이 인생 네컷 찍고 싶어. 근데 여자애가 아, 헤헤 헤헤 하고 흘러간다. 그러면 이제 흘러가는 거죠. 그래, 철현님이랑 한번 산책 갔다 온 게 오히려 질투로서 작용을 했지. 그 전까지는 좀 건방졌지, 정섭님. 막 옆에 뒤에 세숙님 있는데 초아님한테 추파 <laughs> 아니 flirting 던졌으니까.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돼가는 썸남 썸녀가 있는데 다른 여자를 만나서, 여사친을 만나서 긴장감을 준다. 뭐야, 뭐 했어? 그래, 마저 해. 드디어 너가 나를 안 좋아하는구나. 박수 칠 때 떠나라. 떠나가죠. 제 친구 이야기입니다. 제 친구 이야기예요. 아, 노래도 불러? 재형님 대단하네. 방송에 나올 생각을 하고 노래를 부른다는 게 얀 되게 높은 노래거든요. 여기 출연자 남자분들은 네 분 다 에고가 세신 분들인 것 같아요. 각자의 주관이 뚜렷한 분들인데 이게 출연자 자체가 연애를 좀 많이 해본 직장인의 커리어가 있었던 30대 남자들이라 그런지 그런 모르겠는데 주관이 각자 있어. 재형님도 막 웃는 것 같지만 생각 없는 것 같지만 엄청 주관이 세네. 에고가 있네. 에고. 이고. 아니, 피칸파이랑 술이랑 둘 다 몸에 안 좋고 술 먹어도 살 엄청 쪄요. 술도 칼로리가 되고 술 먹는 순간 이제 애초에 대사가 지방을 축적한 대사가 되기 때문에 밤마다 술 좀 그만 먹어. 왜 이렇게 술을 먹는 거야? 뱃살이 술의 원인이란 말이야. 요새 뭐 혈당 스파이크니 뭐 무가당이니 무설탕이니 제로콜라니 난리잖아요. 술도 그만큼 안 좋아. 제발 무알콜 인생을 살라고. 어제 술을 먹었지만 저도. 아, 정섭님. 아니, 오늘 철현님이랑 세숙님이랑 몽마르트 언덕 가서 산책했다고 질투 엄청 해놓고는 초아님한테 밤에 이렇게 이렇게 이러기야? 내로남불 하기야? 아, 되게 좀 나 약간 좀 고깝네? 정섭님이 좀. 아니, 세숙님한테 뭐라 하지 말든가 아니면 초아님한테 하지 말든가. 요래요래 해놓고 여기선 쪼래 해놓고 뭐고? 아, 재영님은 어떤 행동에 거리낌이 없어요. 거리낌이 없어. 표현이나 이런 게. 그래서 생각보다 난 이번 화에 재영님 재발견. 처음에는 너무 개구장이어서 이게 뭐지? 했는데 아니야, 이게 직업적인 거랑 여러 가지 면이 정말 많은 분야에서 시도해봐서 그런지 근데 보면 또 예의 발라요. 아침에 일어나서 청소도 했잖아요, 처음에. 용우님과 별개로 재영님은 또, 와, 재영님, 철현님 처음에 반말 까니까 재영님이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했다가 계속 반말하니까 바로 말 까버리네요. 짜증나니까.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재영님이 한 성깔 한 성격이에요. 면접자 위치라서 깐 건데 재영님 어떻게 보면 이제 면접 당하는 사람이잖아요. 면접을 이제 보는 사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말을 하거나 막말하는 거에 대해서 기분 나쁜 거지. 안 하면 뭐 어때? 이럴 수도 있는 거지. 저도 반말하면 반말할 것 같아요. 아, 기분 나쁘겠다. 이게 됐다고 해서 기분이 좋다기보다는 안 됐을 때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. 와, 정섭님이 눈치가 진짜 개빠르다. 정섭님 눈치는 진짜, 아, 진짜 너무 너무 빠르네요, 진짜로. 아, 정섭님 좀 짜증나는데? 와, 다 봤고요. 재영님의 재발견. 확실히 자신감도 넘치고 위트가 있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여러 측면에서 본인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, 확실히 연애남매 출연자분들은 에고가 되게 강한 사람들이고, 정섭님은 좀 이번 화에서 살짝 좀 안 좋아. 아, 제가 1, 2화 때는 정섭님을 되게 좋아했는데 세승님한테 남사친 가지고 뭐라 한 것까지는 사실 내가 되게 좋게 봤거든요. 근데 초아님한테 하는 거 보고 아, 좀 별로야. 왜 그래? 남자 박스에 대한 기질이 좀 다분하죠. Not my style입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. 여러분 손 잘 씻으시고 술 먹지 마시고 담배 피지 마시고 샐러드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